두피 탈모 전문가 윤희원장 두탈이입니다. 오늘은 흰머리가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줄게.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물리적, 우리 드라이, 아이롱, 그루프, 환경적 요인, 공해물질, 적외선, 자외선, 각종 바이러스 물질, 꽃가루 등이 있고, 화학적 요인, 펌, 염색, 샴푸제 오용, 린스 남용, 헤어 제품 등이 있고, 내적 요인으로 스트레스, 술, 담배, 호르몬 질환, 고혈압 등 이런 네 가지 요인에 의해서 색소세포가 멜라닌 색소를 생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색소세포에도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모낭 속에 있는 모모세포에 영양분을 공급하면 분열 증식이 활발하여 흰머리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관리하세요.